하나님을 가두지 말라. 출애굽기 32장 1절부터 10절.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제2계명은 우상에 대해 다룹니다. 너희를 위하여 새긴 우상은 다른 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습을 형상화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인간은 불안함 때문에 형상을 만들려 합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가 있는 동안 백성들은 조바심을 내다가 결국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아론이 송아지를 가리켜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라고 선포하기에 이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 책망하시며 진노하고 진멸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백성들은 하나님과 그분의 명령을 거부하고 자신들의 기대와 소망을 담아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을 형상 안에 가둔 것입니다. 그들은 가시적이고 현실적인 하나님, 내 상식선에 있는 하나님, 예상 가능한 범주의 하나님을 섬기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과 예상을 뛰어넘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마음껏 일하시기 위하여 경직된 틀을 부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무, 강, 돌, 동물의 형상은 딱 그것만큼만 기능할 수 있습니다. 우상은 유한하고 허탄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기에 무한하신 분, 형언할 수 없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의 존재와 신비를 다 드러낼 수 없습니다. 내 미천한 경험과 앎을 절대화하거나 전부인 것처럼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제2계명은 내 방식대로의 예배, 내 방식대로의 믿음에 대한 경종입니다. jesus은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경험이나 장소나 인간이 정해놓은 제도에 갇히신 분이 아닙니다. 내가 만든 우상은 무엇입니까? 내가 기대하며 바라는 하나님 상이 있습니까? 물질, 자녀, 질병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으로만 대하지 않습니까?